미 육군에서 야심차게 개발한 차세대 경전차 M10 부커가 세상에 나오자마자 단종 수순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. M10 부커는 미 육군 공수부대에서 셰리든과 같은 공수전차를 원한다고 밝힌 이후 개발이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. 미 육군 최고 기술 책임자는 처음에는 공수가능 전차를 만드는 게 목표였지만 현실적인 문제로 수송기로 수송이 가능한 전차로 목표가 수정되었고 그마저도 굳이 씨 백삼십 수송기에 실을 필요까지는 없다고 변경되면서 모든 것이 틀어지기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. 이제는 M10 부커의 무게가 사십 톤이 넘어서면서 씨 백삼십 수송기에는 실을 수가 없고 씨 십칠 수송기에도 한 대밖에 넣지 못하는 신세가 되었다고 하는데요. 에이브람스 주력 전차도 씨 십칠 수송기에 한 대는 들어가니 굳이 엠텐을 쓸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. 이런 M10 사태의 원인으로 매몰 비용의 오류를 말하기도 하는데요. 엠텐을 개발하는데 이미 수십억 달러를 쏟아부은 상황에서 설계 미비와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만 여지껏 쓴 비용이 아깝다는 이유로 개발을 계속 진행해 왔다는 것입니다. 여하튼 M10 부커는 총 오백 대 이상이 생산될 예정이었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미 육군에 처음으로 인도되기 시작해 현재까지 팔십 대가량이 인도된 상황이라고 합니다. M10 프로젝트를 취소시킨 미 국방장관은 험비나 구형 아파치 헬기 같은 오래된 자산에서 벗어나 드론과 무인 차량 같은 첨단 장비들로 전력이 전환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